시원해?
아, 이게 진짜 시원한 것 같아. 웬만한 뭐 마사지기보다 이게 더 나아.
응? 형 뭐한대?
어, 뭐 이거 하던 거 하지.
아, 맞다. 애니킹. 야.
식빵 있어?
식빵 있지. 아, 식빵? 식빵 없지.
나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?
뭐? 니 양치했잖아.
뭐 하지 마.
아, 진짜 니도 진짜 레전드다.
얼마나 재밌는데요.
일단 너 차.
차를 돌리고 타는 게 낫지 않나?
아, 저건 실격인데?
안녕.
안녕.
여기 아니구나.
거가대교예요.
와, 진짜 처음 나온다.
자, 서울 촌놈.
거가대교. 만원 내가 기억해. 만원 기억해.
자, 경북건대.
남창 없냐? 남창?
그런 말 하면 어떡해.
왜 또 올라갈 건데.
음, 감사합니다.
안녕.
아, 배부르다 이제.
자, 밥을 다 먹고 이제 갑니다. 내가 막 잡아당겨도 되겠다, 힘으로.
그치.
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? <laughs> 비씨야, 닥터 비씨야?
나 마지막에 그거야. 우리 이 학년 때 그 워터파크 간 거.
다 같이 간 거?
어, 롯데.
아, 맞아.
아, 그때 마스크 안 썼다?
아.
워터파크?
어.
아, 맞네.
아, 코로나 터지고 그 해수욕장 다 막지 않아?
살면서 그렇게 이쁜 데 처음 봤어, 나는.
우리 아빠가 진주 인생인데?
진짜로?
어.
와.
진짜 개뻥이야.
뭘 개뻥이야, 씨발.
뻥이죠?
뭐 다 직거래.
뭐 큰아빠가 뭐 결이라고 하고.
여기도 직거라 아주 그냥.
아, 씨발. 아빠도 지금 영상통화해?
군대 있을 때 지가 뭐 다 했다.
그러니까 경
그건 건드리지 마, 씨발.
뭐 멧돼지를 봤다.
그러니까 경비아저씨 새끼가.
마티즈가 뛰어다닌다니까.
너무 추워.
아, 진짜 춥다.
<laughs> 저기 있다.
야, 가면서 야, 그리지 맞다 그래.
어, 그러자 그러자.
<laughs> 가면서 아, 내가 안 할게, 안 할게.
자, 자, 자.
지우! 아니 왜 거제도에 있어?
빨리 야, 세워봐, 세워봐.
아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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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, 그림이 맞대.
어휴. 건대하냐 고기 커팅식.
이 노래 좋다.
야, 근데 사이클 전원 존나 굵은가 보다. <laughs> 그치?
음.
아니 어떻게 하면 이게 다다다닥 뜨냐?
영재 잘 만들고 있어?
응.
아, 고기 다 익었다 이제.
됐어. 들어와, 들어와.
솔직히 솔섹스.
전술 원래 배가 작아.
그건 아니야.
또 가스라이팅해 오형제.
그러니까.
가스라이팅 장인이야.
아니야.
진짜. 광역딜이에요, 광역딜.
아니라고.
그리고 한 삼십 분 뒤에 대한이 형 원래 그래 하면서 또 <laughs> 가스라이팅 한번 하고 또.
돌팔이 와.
오. 와. 그렇지. 한 번 살짝 봐.
자를 때가 아니래도.
믿음이 안 가면 어떻게 믿어?
아니 이 경치를 두고 밤 산책 어떻게 안 하는데?
그것도 맞아.
그건 찬소리랑 대화를 여자라 치고.
왜 우리가 여잔데? 이 새끼 또 가스라이팅해.
어? 이걸 다 탔냐?
에이, 산 거 아니야. 잃은 거.
이거 다 대환 형이 구운 거야.
에이.
이?
에이, 지용이 형 꾼 거야.
아, 대한이 형 진짜. 아이.
나 방금 들어왔다. 방금 교체 투입됐어.
잘못하면 박지용이야.
아, 다른 다른 데가 아니라고.
일단, 일단 거의 다 잘랐어. 일단 거의.
어우, 벌써 껐네.
일단 믿어, 일단 믿어봐.
자를 때가 아니래도.
아니, 믿음이 안 가는데 어떻게 믿어?
한잔 하시지. 어, 나 이거 소주잔인 줄 알았어. 그러니까.
죽지 말자. <laughs>
중간까지 살아있자.
살아서 편식하자 했냐?
이래야 안 죽어.
그렇지.
어.
그래.
산다 산다 하면 죽고.
영재, 그리고 너는 욕 좀 많이 먹어야 돼.
그래, 필생즉사 필사즉생. 살고자 하는 새끼는 죽고 죽고자 하는 새끼는 산다고.
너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.
<laughs> 핵이 아니야.
죽는다는 마인드를 가져 일단 애초에.
이거? 아니지.
<laughs> 어, 뭐야. 어, 어.
맞네, 형님들. 아, 이런 게 맛있는데?
응. 어, 빨리 죽으라고?
아이, 알잖아.
음.
필, 필생즉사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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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아, 이거 아니야.
필사즉생.
죽고자 하면 산다니까.
이거 아니야.
그러니까 삼 킬로그램 부족했겠다.
음.
그럼 누가 방어 목사 했냐?
근데 이거 회는 해봐야.
아니, 모자라진 않아.
지용이요.
<laughs> 와, 진짜 야같다 사람이.
난 바...
찍어줘.
찍어달라고?
아, 한입컷 한 거 보여, 한입컷 한 거.
거의 뭐 찌양인데?
아, 콜라도 였어?
아, 맞다, 아까.
어, 콜라 있어.
음. 말을 하지.
아.
흔들면서 오더라고.
힘이 없어.
잘라. 음.
야, 이거는 너무 탔는데?
음, 맞지?
어.
지용이가 배가 진짜 은근 개 콩알이야.
맞아,
뭐래?
그러니까 우리 중에서 제일 못
맞아.
뭐래?
먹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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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뭐래?
아, 아니야, 지용이가 찬소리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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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
그래도 찬소리보단 잘 먹어.
그러니까 말만 저렇게 하고
적게 먹어.
개소리야.
비슷해, 비슷해.
생각보다 못 먹어.
난 빨리 안 먹어.
아니, 큰 줄 알았는데, 얘가.
존만해.
다 작아.
응. <laughs>
왜 그러는데?
그럼 더 먹어.
아, 니가 존나 못 먹어.
아, 먹고 있어. 뭔 소리야.
야, 한국에서 지금까지 돼지고기 먹고 죽은 사람 없대. 그냥 처먹어.
이문에 가입이 아저씨가 말한 거야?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
하나, 둘, 셋, 둘. 어?
아, 둘은, 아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
아.
이 지역이다. 야, 야, 뭐 같이 사?
조카. 같이 하는 이분의 일.
경우에서 두 개다, 두 개. 그치.
하나, 둘, 셋, 하나! 나이스!
어.
개인.
저, 저희 폭죽도 따로 네 개.
와, 야, 이쁘다. 야, 야, 이쁜데? 영재, 여기도 찍어줘.
야, 야, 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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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우이?
야, 여기, 일로 와봐, 이거. 섹스 해봐, 섹스.
S E E X S E E X.
대환이 형 뭐하냐, 저기.
아야, 니 배 거짓 아니야?
자, 입수하게 된 <laughs> 건대한 <laughs> 김지영.
내가 공.
소감 어때, 소감?
아, 좋다. 야, 너무 좋아.
저기가
여기가 찐이야. 여기, 여기 곡성 할아버지 아니야?
존나 추운데, 씨발.
그러니까 존나 얼 것 같아.
오, 야, 오케이.
오케이, 끝까지 간다. 씨발, 딴 말 하지 마, 이 개새끼들.
야, 지우.
아, 닥쳐, 이 개새끼야.
영재. 아, 그냥 불러본 거야.
닥쳐.
아니, 근데 집까지 아니지 않냐?
예?
창문이랑 거리가 또 있고.
야.
야, 근데 음사, 사, 음성이 위로 퍼지지 않냐?
아, 근데 이게 울리는 음성이 아니야. 다행인 게.
먹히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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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소리가.
형, 한번 코 골아줘, 지금.
내가 슬플 때마다.
근데 나도 술 마시면 코골아야 지금.
불 껐어, 밑에?
응.
에, 에. 많이.
어?
니 보고.
이게 단체 걸리는 거야?
아, 세연이 없는 여행 재밌었다.
그러니까 세연이 먼저 가갖고 아쉽긴 하네. 아, 솔직히 아쉽지도 않다. <laughs> 어, 있었네?
말라.
전부 다 드셔달라고?
그래.
이걸 배경으로 찍을까?
아야. 감사합니다.
어. 옥밥 네 개 내기.
하나, 둘, 셋, 둘. 이거 뭐야?
뭐야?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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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가위바위보 한
가위바위보 아니라고. 가위바위보 아니라고. 진짜 이건 아니지.
준비.
이거는 룰 브레이커야. 이러면 같이 게임 못해.
아, 나 안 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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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
어, 진짜? 고맙지. 형 안 돼.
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부끄러워. 미안해.
알았어, 미안해.
아, 미안한 거 말고. 미안한 거 나 빼줘.
아니, 아니야.
왜 빼?
아, 왜?
그건 아니야.
하나, 둘, 셋, 둘. 나이스!
와.
하나, 둘, 셋, 셋.
와. 나야?
어.
하나, 둘, 셋, 둘. 나이스.
아니, 왜 내리는데?
병신.
하나, 둘, 셋, 제로.
와. 야! 박지웅.
이거 하나, 지웅아.
하나, 둘, 셋, 제로. 맛있게 먹겠습니다.
걸린 거 걸린 거고.
야, 돈 쓰는 거 내가 다 걸려?
처음 가는 거 다시 해야지.
네 개요.
입이 여섯 개인데?
개새끼다 이거.
영준아 틀린 거 아니야? 여섯 개 주세요.
여섯 개요.
오. 아니, 난 두 명 다시 하자는 뜻이었는데. 이 직장인들은 좀 달라.
천 원인데 안 못해.
야, 그러면은 다 다음 내기 지역이 빼고 하자 우리.
야, 그거
호떡이나 그런 거.
아, 바로 나와버리네.
어, 저게 맞아.
붕.
사람이 먼저다.
사람이 문제야. 어, 어 그래 그래 그래.
네가 아침에 했어야 됐다.
안 닮았어.
다행히 다행히 파마 안 하나?
파마? 형 배 안 아파 이제?
어, 괜찮아.
까비.
야, 뭐 진짜 창원 가서 밥 먹을 거야?
먹어야지. 닭칼국수 먹자, 닭칼국수.
영재 하품하면 안 돼. 영재 졸린다.
어이, 노래 노래.
그 순간이야.
뺨을 때려?
다 같이.
제일 잘 들는 옷을 입고 한 송이 우산을 들고
울면서 이러고 아, 시작이냐? 아빠 그래. 이제 조심해.
짱 밀자.
나보다는 날 나도 모르게 웃어버렸네. 이게 아닌데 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말은 입을 입을 찍어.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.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.
킬키스다.
둘이서 라라라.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이 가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 것이 되리라. 사랑해요. 고마운 사랑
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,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.
라라라.